자, 그리고 좌진스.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제목을 아예 좌진스로 잡아놓으셨네. 뉴진스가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 하이브 산하의 레이블 어도어의 소속, 어도어에서 이제 이 데뷔를 한 이 뉴진스, 그리고 이 뉴진스를 탄생시킨 그 민희진, 네, 이렇게 해서 어. 서로 이게 싸, 아, 이제 하이브와 민희진이 싸우다가 완전히 그냥 난리가 나가지고, 예, 뉴진스는 또 여기에 대해서 어, 본인들이 계약에 대해서 제대로 된 이해를 갖고 있지 못하는 모습에 많은 국민들을 예, 또 이렇게 분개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뭐 일방적으로 활동을 안 하겠다, 계약 해지하겠다라고 나섰는데 법원에서는 이게 이제 아, 하이, 어, 하이브 소속사 측에 손을 들어줬죠. 예, 뉴진스는 어, 이 하이브와 이 전속 계약을 계속 이행을 해야 된다라고요. 그러니까 뉴진스 중에 두 명이 회사로 다시 복귀를 했어요. 그러니까 삼 인이 나머지 다섯 명이거든요. 나머지 삼 인이 어, 여기에 대해서 연락도 잘 안 되는 뭐 이렇게 멤버도 있다 하다가 갑자기 일방적으로 우리도 그냥 복귀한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어찌됐건 간에 지금 완전체로 복귀는 한다라고 하는데, 그리고 그 민희진 대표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다른 레이블에서 또 대표로 활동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파보면은요, 결국은 좌파 진영 내에서 싸운 겁니다. <laughs> 예, 뭐 뒤에 누가 있다, 누가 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어, 그래서 이 같은, 이게 하필이면 이게 또 이 출신도 다 이게 둘 다 전북 출신인가 그럴 거예요. 이 방시혁 대표랑 이 민희진 대표가 둘 다. 예, 그래서 <laughs> 좌파 진영 내에서 이 세력 싸움이었던 겁니다. 이게 애초에 이게 뭐 좌, 좌우의 대결이나 이런 개념은 전혀 아니었어요. 어찌됐건 간에 이제 방시혁 대표의 하이브가 이긴, 네, 그런 모양새죠, 현재까지. 예, 그래서 그 돌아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끝까지 좀 비판을 받는 소지가 있습니다. 일단 그 이 인은 예, 바로 이렇게 어, 복귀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삼 인은 아직까지도 천동설입니다. 예, 일방적으로 예, 그냥 통보를 해서 돌아오겠다. 회사에 그 막대한 손해를 끼쳐놓고 복귀도 통보식으로 한다. 예, 진짜 계약을 뭘로 하는 거냐. 예, 진짜 좌파 종특이다. 그리고 <laughs> 이 두 명 말고 나머지 일방적 통보한 세 명을 또 이게 삼진스라 하나 봐요. 예, 어, 뭐 민희진의 첩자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 민희진 대표가 입장문을 냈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물어봤겠죠. 그래서 어, 본인은 이제 모른다라고 약간 선을 긋는 것 같아요. 뭐 많은 깊은 고민과 대화를 거쳐 내린 선택일 것입니다. 라고 저는 존중하고 지지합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서 예, 뉴진스는 다섯 명으로 온전히 지켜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하고 어, 그렇게 싸우고 하이브랑 갈라지는 이 원인이 본인으로부터 출발을 했는데 그 하이브로 다시 돌아가는 여부에 대해서 팬들이 지금 굉장히 어, 궁금해하고 또 분노하고 있거든요. 왜냐, 뉴진스가 하이브랑 그 지금 자기 모기업이랑 싸웠잖아요. 싸워서 끝까지 싸워야 된다라고 하면서 뉴진스를 응원했던 게 뉴진스 팬들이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laughs> 갑자기 돌아가겠다고 하니까 팬들 입장에서도 지금 반반으로 갈렸대요. 아, 그래 어찌됐건 간에 그럼 완전체를 축하해라고 하는 팬이 있는가 하면은 좀 상당수의 팬들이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린 그럼 그동안 뭐 때문에 같이 싸웠어? 이렇게 지금 붕 뜨게 된 거죠.
그런데 거기에 대한 얘기는 하나도 안 해요. 이 민희진도. 그러니까 애초에 그 팬들을 지금 뭘로 알고 있는 건지. 야, 정말 진짜. 네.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해서도 예, 앞으로도 지금 굉장히 많은 비판이 좀 쏟아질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예, 하, 참 여기 뭐 비판 포인트가 많은데 예, 너무나 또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뒤에서 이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을 어, 이 좀 뭐랄까요, 이 부모의 욕심 때문에 이렇게 온 게 아니냐라는 의견도 같이 나오고 있어서 예, 이 뉴진스 멤버들의 이 부모들까지 같이 비판을 받고 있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근데 예, 특히나 예, 제가 이렇게 언급을 했다 해서, 어, 해서 어, 같이 이렇게 비판을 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이게 괜히 이게 또 명예훼손 소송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요. 예, 그냥 이건 빨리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찍들이 원하는 세운상가의 미래 모습이다. <laughs> 예. 자, 아래 건물은 최대한 고풍스럽게 만들되, 그러니까 이제 현대적으로 이게 재건축을 좀 이렇게 많이 좀 막고 있었죠. 밀집되게 하고 높이는 주변과 어울리게 하면은 이거 완전 구룡성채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진짜 <laughs> 미래에는 구룡성채가 되겠군요.